안녕하세요, 웅입니다. 오늘의 먹방 메뉴는 팔도에서 가장 매운 라면 틈새라면이 볶음면으로 출시되었다고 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서 오늘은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고요. 그러면 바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짜잔! 이렇게 해서 틈새 볶음면 준비를 해봤고요. 저는 칼바지? 칼바사? 칼바지? 소세지랑 비엔나 소세지, 그리고 매울까봐 체다 치즈를 추가했습니다. 먹기 전에 위 보호 좀 할 겸 삶은 계란 하나 먹고 바로 먹어볼게요. 그리고 오늘 음료수는 쿨피스 캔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얼마나 매운지 먹어보도록 할게요. 와, 확실히 맵네요. 확실히 불닭이랑 맛이 되게 흡사한데 개인적으로 이번 틈새 볶음면이 더 매운 것 같아요. 근데 맛있는데요? 한 봉지에 총 4봉지 들어있고요. 저는 그래서 4봉지 오늘 다 끓여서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소세지도 이거 봐요.
근데 막 그렇게 미칠 정도로 매운맛은 아니에요. 그냥 맵기는 그래도 국물보다는 더 매운 것 같아요. 이렇게 푸고 칼바시. 매운 거에는 진짜 쿨피스를 마셔야. 와, 진짜 매운 걸 확 잡아주는 것 같아요. 이번엔 단무지랑. 그리고 여기다가 개인적으로 우유를 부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약간 크림 틈새 볶음면?
와, 맵다. 이제 쿨피스가 하나밖에 남지 않았어요. 거진 다 매워가는데 먹어보니까 저가 이 정도면 여러분들은 막 그렇게 심하게 맵진 않고 되게 매콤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. 마무리 쿨피스까지 해서.
네, 오늘 이렇게 해서 팔도에서 새로 나온 틈새 볶음면을 먹어봤는데 무리가 올 정도로 맵진 않아서 오늘도 너무 간단하게 먹었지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는 먹방으로 뵙겠습니다. 매워. 그럼 다음에 또 봬요.